미래의 나는 예상과 다르다. 데니얼 길버트는 거의 이십 년 동안 미래의 나라는 개념을 연구해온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자다. 이천십사 년 길버트는 미래의 나에 대한 심리학이라는 주제로 테드 강연을 했다. 길버트는 미래의 나와 관련해 사람들의 잘못된 생각을 보여주려고 독특한 방식을 사용한다. 그는 십 년 전을 생각해보라. 현재 당신은 십 년 전의 모습 그대로인가? 라는 질문으로 시작한다. 당신이 누구였는지, 삶이 어땠는지, 무엇에 집중했는지를 생각하면 사람들은 자신이 십 년 전과 많이 달라졌다는 사실을 금방 깨닫는다. 관심사가 다르다. 관점, 가치관, 환경이 바뀌었다. 집중하는 일과 목표가 바뀌었다. 십 년 전에는 중요했던 일이 지금은 더는 중요하지 않다. 모든 연령대에서 사람들은 앞으로 십 년 동안 자신의 성격이 얼마나 변하게 될지 과소평가한다. 가치관이나 개성이 잘 변하지 않는 것처럼 성격도 쉽게 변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한다. 사람들에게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기본적인 선호도를 물어보라. 예를 들어 가장 친한 친구의 이름, 좋아하는 휴가지, 자주 하는 취미, 즐겨 듣는 음악 등과 관련해 물어보라. 대부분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점을 알게 될 것이다. 십팔 세의 청소년이든 오십 세의 중년이든 사람들은 변화를 비슷하게 예상한다. 우리는 지금 자기 모습이 대부분 완성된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지금의 내 모습이 진정한 나고 앞으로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한다. 조금은 변할지 모르지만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현재의 내가 진짜 나라고 믿는다. 사람들은 흔히 미래의 내가 현재의 모습과 거의 같을 거라고 생각한다. 길버트는 이러한 현상의 주요 원인을 기억은 쉽고 상상은 어렵기 때문일 수 있다고 설명한다. 이어서 그는 말한다. 사람들 대부분은 십 년 전 자신의 모습을 기억할 수 있다. 하지만 미래의 어떤 모습이 될지는 잘 상상하지 못한다. 그리고 상상하기 어렵기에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착각한다.
미안하지만 상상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상상력 부족만 자인하는 꼴이다. 어떤 일을 상상할 수 없다고 해서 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없다는 말은 아니다. 저명한 심리학자 캐롤 드웩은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내가 본질적으로 같은 사람이라는 믿음을 고정 마인드셋이라는 용어로 설명한다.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은 지능이나 재능 같은 자신의 기본적 능력이 단순히 고정된 특성이라고 믿는다. 그들은 지능이나 재능을 개발하는 일이 아니라 그런 특성을 기록하는 일에 시간을 보낸다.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은 미래 자신의 모습을 전혀 상상하지 못한다. 그들은 자신감이 부족해서 언제든 정체성이 무너질 수 있다. 그리고 어떤 형태의 실패라도 무조건 피하려고 한다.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이 실패하면 그 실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뻔하기 때문이다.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은 지금의 모습이 진짜라고 믿는다. 그들에게는 현재의 내가 가장 중요하다. 그들은 자신의 현재 모습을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규정해버린다. 변하지 않는 그들은 이게 나야, 이 모습이 영원한 나의 모습이야 라는 내적 대화를 한다. 길버트의 연구가 강조하는 바에 따르면 사람들 대부분이 자신의 모습에 대해 고정 마인드셋을 지니고 있다. 많은 사람이 미래의 내가 현재의 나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 한 낯선 사람이 십 년 전의 당신, 현재의 당신과 대화를 나눈다고 해보자. 그러면 그 사람은 완전히 다른 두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다. 미래의 당신은 그처럼 달라질 것이다. 미래의 나에 대한 네 번째 위협에서 살펴본 것처럼 미래의 나를 다른 사람으로 봐야 미래의 나와 연결성을 가질 수 있다. 길버트의 연구대로 십 년 전의 자신을 생각해보면 미래의 내가 자신의 예상과는 상당히 다를 것이라는 점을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깨달을 수 있다. 미래의 나는 오늘 모습과 완전히 다르다. 미래의 나는 세상을 다르게 본다. 미래의 나는 현재의 나와 다른 목표와 관심사를 가진다. 미래의 내가 처한 상황은 다르다. 미래의 나는 새로운 취미를 가진다. 미래의 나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마저 다르다. 미래의 나는 현재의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배웠고 경험했다. 미래의 나를 다른 사람으로 보는 게 맞다. 그런 관점이 효과적으로 사는데도 중요하다.
미래의 나를 다른 사람으로 볼 때 현재의 사고 틀에 갇혀 독단적인 생각을 하는 것을 피할 수 있다. 그리고 현재의 나를 사랑하며 지금의 관점과 태도, 상황은 일시적이라는 점을 인식할 수 있다. 당신은 변화하고 발전할 것이다. 얼마나 설레고 자유를 주는 말인가. 미래의 당신이 달라질 수 있고 달라질 거라는 사실을 안다면 현재의 모습을 사랑할 수 있다. 그럴 때 자신에 대한 엄격함을 버리고 지금 당장 모든 답을 찾아야 한다는 생각을 피하게 된다. 자신의 현재 능력이나 가치를 꼭 증명해 보여야 할 필요도 없다. 현재 나는 일시적이다. 이 진실을 알면 용기를 얻어 성장 마인드셋을 기를 수 있다. 성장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은 자신을 증명하려고 노력하기보다 배우고 성장하는 일에 더 관심을 둔다. 성장 마인드셋은 정체성을 유연하게 만든다. 그래서 성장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은 적극적으로 통찰력을 키우고 관점을 바꾼다. 그들은 사고방식과 판단, 가치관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킨다. 미래의 내가 달라질 거라는 전망이 있으면 현재의 나를 품위 있게 만들 힘이 생긴다. 실수도 할 수 있고 답을 다 몰라도 괜찮다. 다소 체계적이지 않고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어도 괜찮다. 상황은 바뀔 것이다. 특정한 변화나 결과를 얻는 데 전념하라. 그러면 그것을 얻을 것이다. 이 진실을 통해 나는 현재의 삶에 도움을 받는다. 나는 여러 가지 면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에 빠져 있었다. 심지어 이 책을 쓰는 일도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재앙처럼 느껴졌다. 완성된 책을 상상할 수는 있지만 책을 만들어내는 현실은 어렵고 때로는 고통스러웠다. 아버지의 역할과 건강, 재정 설계 등 삶의 많은 영역에서 나는 여전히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그거 알고 있는가? 나는 이런 상태가 매우 만족스럽다. 현재의 나와 지금의 상황이 일시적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지금부터 일주일 후 나는 상황을 다르게 볼 것이고 다른 지점에 있을 것이다. 나는 현재에 갇히지 않았다. 당신도 그렇다. 당신이 그릴 궤도는 현재의 위치보다 훨씬 더 멀리 뻗어나갈 것이다. 미래의 나에 대한 두 번째 진실은 미래의 나는 자신이 예상하는 모습과 매우 다르다는 사실이다.
아인슈타인은 상상력이 지식보다 더 중요하다고 분명히 말했다. 미래의 내가 현재의 모습과 완전히 다를 거라고 상상하라. 그러면 지금 당장 완성된 존재가 돼야 한다거나 완벽해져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날 수 있다. 현재의 나는 일시적이고 순간적이다. 당신은 하루만 지나도 달라진다. 이 진실이 당신을 자유롭게 한다. 현재의 나에 대한 연민과 공감, 사랑을 키워라. 과거의 나와 미래의 나에 대해서도 그렇게 하라.